예, 한울농원의 천상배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상주 시내의 내가 고수부지라는 곳에 나왔습니다. 여기 내가 뚝에 있는 나무들, 그 옆에 있는 나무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제일 왼쪽에는 지금 차가 다니는 도로입니다. 그 안에 요 근래에 심은 소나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사람이 댕기는 인도가 있고 그 위에 나무가 있습니다. 요 냇가에 두 개 도로에 아스팔트로 깔아 가지고 보기 좋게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냇가 두 개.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도 만들었고, 저 냇가에는 지금 현재 얼음이 잔뜩 얼어 있습니다. 예, 벚나무 있습니다. 벚나무. 이거는 길을 이렇게 잘 만들어 놔서 사람이 잘 다니는 곳입니다. 이거는 차는 다니지 못하는 곳이고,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은 이렇게 가만히 심어 놓아도 저절로 때가 되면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처럼 여기에 높은 곳에 있는 놈, 두둑에 있는 놈들은 그냥 땅바닥에 있는 놈보다도 더 잘 자랍니다. 그 이유는 물 빠짐이 잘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 빠짐이. 여기 도로에 냇가 뚝에 양쪽으로 이렇게 나무가, 느티나무가 있는데, 벚나무입니다. 벚나무가 있는데 키가 대단히 큽니다. 근데 얘는 나무가 너무 많아 가지고 저 밑에 있는 나무들은 위에 있는 나무들에 비해서 더 적게 자랍니다. 더 잘 자라지 않습니다. 여기에 냇가 뚝에 있는 나무들이 더 잘 자라는 이유는 높은 곳에 있으니까 물 빠짐이 잘 되는 겁니다. 배수가 잘 되는 겁니다. 그리고 높은 곳에 심었다 해서 비가 안 오면 건조하기 쉽다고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꼭 그렇지 않습니다. 땅 속으로 뿌리가 깊이 들어가서 땅 속에 있는 수분을 뿌리의 양이 절대적인 양이 많아지고 뿌리가 멀리까지 가가지고 훨씬 이 높은 곳에 제대로 된 두둑을 만들었을 때는 가뭄이 오히려 덜 듭니다. 그러니까 비가 와도 괜찮고 비가 덜 와도 괜찮은 겁니다.
여기 나무를 심을 적에는 작은 나무를 심었을 겁니다. 애초에 처음으로 이 가로수로 심었을 때 같은 경우는. 근데 지금은 상당히 큰 나무가 되었습니다. 저 산에 있는 나무들을 비롯해서 여기에 도로 위에 심겨진 이런 나무들 아무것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물도 안 주고 뭐 다른 영양분을 공급하지 않았어도 이렇게 큰 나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보고 농사를 작물 재배하시는 분들은 많이 응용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있는 가로수에 있는 벚나무가 꽃을 잘 피우는 이유는 뿌리에 비료 퇴비를 주지 않았어도 뿌리의 양이 많아져서 뿌리가 깊이 멀리까지 갔고, 밑에 뿌리 부분하고 지상부하고 균형이 맞아 가지고 전지를 거의 안 해도 매년 꽃이 잘 피게 되는 겁니다. 저게 밖에 있는 소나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소나무는 지금 현재 이게 이거보다는 상당히 높게 만들었습니다. 심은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이 나무들은 앞으로 오랫동안 잘 자랄 겁니다. 그러니까 비료 퇴비를 안 주고 배수가 잘 되는 곳에 심으면 나무도 잘 자라고 병도 없고, 그리고 지상부하고 지하부하고 균형이 맞아서 꽃도 잘 피고 열매를 잘 맺는 것들입니다. 제가 이 보여드리는 이 나무들은 만약에 이 벚나무가 아니고 체리나무가 됐든지 호두나무가 됐든지 피칸이 됐든지 개암이 됐든지 이런 나무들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특별하게 수형을 안 잡아도 잘 달리는 놈들, 그냥 이렇게 무조건 키우기만 키워도 열매 잘 맺습니다. 근데 이렇게 만약에 이 나무가, 이 벚나무가 체리나무라 그러면 이 수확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밑에서부터 가지를 많이 받아 가지고 옆으로 가지를 많이 만들어서 넓게 심더라도 위로는 가지가 없도록 해가지고 수확 관리가 쉽게끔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나무들은 살구, 자두, 복숭, 매실, 체리, 이런 핵가류들의 대부분은 아래에서부터 가지를 여러 개를 만들어서, 여러 가지를 만들어서 골고루 만들어서 옆으로 늘어뜨려 가지고 바깥에 있는 가지들도 수확하기 쉽게끔 해야 되고, 위에는 가지가 하나도 없도록 그래 하면 됩니다. 지금 이 보여드리는 이 나무들은 일반적으로 과일나무처럼 그렇게 안 길렀고 무조건 그냥 크는 대로 길렀기 때문에 그냥 위로 가지가 많이 뻗치고 똑바로 올라갔습니다. 이런 나무들을 재배를 할 것 같으면 옆으로 늘어뜨려야 되는 겁니다. 예, 오늘은 여기 가로수로 있는 도로변에 있는 이 나무들을 보고 어떻게 농사를 지었으면 좋겠는지를 말씀드렸습니다.